우와! 네온램프에 불이 켜집니다. 우와, 건전지로 네온램프가? 야, 이게 말이 돼? 이거 실화야? 행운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ucky7입니다. 자, 오늘은 예전 영상에 나왔던 몇몇 재료들을 가지고 좀 더 진일보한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전에 만들었던 간이 검전기, 그리고 이거는 따로 쓰려고 뽀개 두었던 휴대폰 충전기입니다. 요 끝에는 이미 잘라서 보조 배터리 수리하는 데 사용을 했죠. 그리고 이 검전기는 자, 여기 있는 디씨 어댑터 출력 쪽에 교류 이백이십 볼트 누설이 있는지 이렇게 검출하는데 쓸 수 있음, 뭐야, 이거 이중절연 아니야? 아무튼 예, 이렇게 누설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간이 검전기. 그 다음에 지난번 무선 전력 전송 영상에서 건전지 전압을 발진하는 연속적인 펄스 전원으로 만들어내기 위해 썼던 트랜지스터. 예, 계획했던 게 뭐였냐면 이제 징검다리가 거의 다 놓여졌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역발상을 한번 해봅시다. 이 충전기로 이백이십 볼트 교류가 들어가면 이 안에서 이런 회로들이 작동을 해서 오 볼트 출력이 나오죠. 이 안에 있는 회로는 비록 작지만 이것도 전에 한번 설명해 드린 에스엠피에스입니다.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와서 뭐 자질구레한 부품들이 많이 보이지만 중요한 거 위-, 위주로 한번 리뷰하면, 자, 지금 일 차와 이 차 사이는 격리가 되어 있죠. 어, 도체로 연결된 구간이 없습니다. 그 사이를 가로지르는 게 이런 transformer, 그 다음에 지난번 그 SMPS 영상 때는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았던 photocoupler, 어, 어떤 분이 이제 친절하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피드백용입니다. 자, 여기서 오늘 실험에 필요한 것은 이 transformer입니다. 요 transformer, 자, 아까 하던, 처음에 하던 얘기로 돌아와서 이제 역발상을 해봅시다. 이백이십 볼트 교류, Transform 오 볼트 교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transformer라는 건 사실 뒤집으면 반대 방향으로도 작동을 합니다. 무슨 소리일까요? 오 볼트 교류를 넣어서 이백이십 볼트 교류를 뽑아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아니, 그런데 이 transformer 분해를 하려고 봤더니 너무 지금, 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지금, 어, 이 충전기 스펙을 보시면 약 십오 와트급 충전기로 이렇게 보이는데, 예, 좀 크네요. 보통 이제 십 와트 이하 기존 충전기들 보시면 이제 이런 거 작은 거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미리 분해해 놓은 게 있으니까 이걸로 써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transformer의 단자를 보시면 여기 두 개가 나 있는 쪽, 요게 이 차 쪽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일 차 두 개는 이백이십 볼트 입력, 그 다음에 두 개는 피드백 코일 자리입니다. 아, 이것도 어딘지 재봐야 되잖아. 자, 멀티미터를 저항 측정 모드에 놓고 단자를 재보겠습니다. 먼저 이쪽 끝단을 재보면 영 점 육 옴, 그 다음에 이쪽에 두 단자를 재면 한 이 옴 정도. 이쪽이 그나마 저항이 약간 크죠. 이 옴, 그 다음에 이거 아까 영 점 몇 옴. 저항이 작은 쪽이 피드백 코일입니다. 어, 저항이 크다는 거는 많이 감겼다는 뜻이죠. 많이 감긴 게 일 차 코일이죠. 이백이십 볼트 입력이니까. 자, 그래서 하려고 하는 거는 아까 잠깐 얘기한 것처럼 일 차와 이 차를 반대로 뒤집어서 쓸 겁니다. 빵판에다가 transformer를 장착을 하고, 자, 요거 단자 두 개 있던 자리, 요게 이 차인데 이제는 이거를 일 차로 쓸 겁니다. 그래서 일 차 측 전원 결선을 해주고 자체 발진할 수 있도록 트랜지스터를 거쳐서 나가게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콜렉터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 차, 이제 뒤집어서 일 차가 된 일 차 쪽하고 피드백 코일하고를 저항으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피드백 코일의 다른 쪽 단자는 트랜지스터 베이스로 들어갑니다. 이제 출력 코일, 원래 일 차였지만 오늘의 실험에서 이 차가 된 코일 쪽에 부하를 걸겠습니다. 요 네온 램프를 한번 써볼게요. 아까 디씨 어댑터에 갖다 댔을 때 불이 켜진 거는 디씨 출력 전력 때문에 불이 켜진 게 아닙니다. 어, 정말 괘씸하게도 이중절연이라고 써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차 측 교류 이백이십 볼트가 누설이 있기 때문에 네온 램프가 빛난 것이지, 보통의 건전지로는 네온 램프를 켤 수가 없어요. 게다가 보시다시피 여기 백 킬로옴짜리 저항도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고전압이 나와야만 켜진다는 거죠. 아, 그리고 자, 이미터를 접지시키고 요 커먼된 단자에 삼 볼트 전원을 넣어 보겠습니다. 불이 안 켜지네. 자, 전에 Joule Thief를 만들 때도 겪었던 일인데 피드백 코일 극성이 중요합니다. 이게 극성이 안 맞으면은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극성을 바꿔보겠습니다. Joule Thief 만드는 회로도 보시면 이렇게 코일에 점을, 그 transformer 그림에 점을 찍어 가지고 이게 뭐 도트 표기법이라는 게 있는가 봐요. 그 극성을 잘 맞추라는 뜻으로 이렇게 도트 표기를 합니다. 다시, 우와! 짜잔! 극성을 제대로 연결을 하니까 네온 램프에 불이 켜집니다. 우와, 건전지로 네온 램프가? 야, 이게 말이 돼? 이거 실화야? 됩니다. 자, 다시 이 transformer 일 차에 삼 볼트가 들어가서 이 차에서 뭐 약 이백 볼트 가까이 나왔겠죠. 자, 이게 transformer가 작고 지금 사용한 발진 회로도 이천이백이십이 번 트랜지스터 가지고 해서 충분한 전력이 나와줄지 모르겠습니다만, 전기 스탠드 이백이십 볼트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전원 투입. 네, 띠로리. 네, 뭐 좋습니다. 도저히 안 켜지는데 소스 전력도 좀 더 센 걸로 바꿔보죠. 만충된 일팔육오공 배터리 전원을, 오이, 자, 뭔가 기별은 있는데, 자 봅시다. 이걸 넣으면 엘이디 램프가 이렇게 번쩍번쩍 섬광을, 간헐적인 섬광을 만들어냅니다. 번쩍번쩍. 전력이 불충분하다는 거죠. 자, 이걸 빼면 네온 램프에 불이 들어오고 엘이디에 주면 엘이디가 번쩍번쩍. 자, 그래서 어, 이 실험을 좀 더 개선하려면 요 트랜지스터도 좀 더 대출력을 담당할 수 있는 큰 트랜지스터나 모스펫 같은 거를 써야겠고, 이 transformer도 지금 용량이 너무 작은 거예요. 전기 스탠드를 켤 만큼의 용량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거를 어떻게든 떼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해보는 걸로. 자, 일단은 요게 개념적으로 디씨 저전압이 들어가서 에이씨 고전압이 나온다. 뭡니까 이게? 인버터죠, inverter. 인버터도 자세하게 얘기하면 또 한도 끝도 없는데 뭐 좌우지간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휴대폰 충전기에 들어있는 조그만 트랜스를 가지고 인버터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더 흥미롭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요. 포토커플러.
예, 출력의 부하량에 따라서, 어, 전력 소비하는 게 달라지니까 이제 일 차에서 더 많은 전력을 공급을 해야 될지, 아니면 소비 전력이 줄어들면 또 이 차 측 전압이 필요 이상으로 상승하지 않도록 피드백을 줘야 되기 때문에 에스엠피에스의 핵심 부품으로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뭐 여기 실리콘 몰딩이 돼버려서 잘 안 보이지만 아마 이거나 아니면 몰딩 속에 있을 거예요. 피더블유엠 소자. 피더블유엠이 뭡니까? Pulse Width Modulation. 펄스 폭을 조절해서 이렇게 변조를 하는 건데, 피드백 양에 따라서 이제 펄스의 듀티가 달라지겠죠. 듀티를 조절한다는 거는 전력량을 조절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지난번에 누락했던 피드백 이야기까지, 어, 하고, 자, 인버터, 자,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invert, 뒤집는다는 뜻이죠. 뭘 뒤집어? 이 전기에서 invert라고 하면은, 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뒤집는다. 전자회로에서 invert라고 하면 논리를 뒤집는 겁니다. 영이었으면 일로, 일이었으면 영으로. 참, 참을 거짓, 거짓을 참으로 뒤집는 걸 invert라고 하는데, 자, 이제 실무적인 차원에서 전기 실무에서 인버터라고 하면은 직류를 교류로 바꾸는 장치를 인버터라고 합니다. 직류를 교류로 바꾸면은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져요. 디씨는 원래 변압이 안 되죠. 뭐 boost converter도 따지고 보면 이제 invert 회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디씨를 피더블유엠 쪼개가지고 이런 transformer가 안 들어갔다 뿐이지 거기도 인덕터가 들어가죠. 그래서 발생한 이제 고전압을 다시 디씨로 바꾸는, 그게 디씨 디씨 컨버터 부스터이고, 세세하게 따지고 들면 결국은 중간에 원리는 통하는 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버터는 대놓고 일단 디씨를 에이씨로 바꿔가지고 그 다음에는 할 수 있는 게 많아지죠. transformer, 기존, 이건 기존 기술이잖아요. 기존의 기술을 이용해서 transform을 할 수도 있고, 디씨 전원을 가지고 오늘 실험에는 실패했지만 이런 기존의 에이씨 가전제품을 쓸 수도 있습니다. 이걸로 인버터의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예, 간략하게 인버터도 말 나온 김에 예, 티엠아이로 한번 언급을 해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